새언니 오늘 오빠가 저녁 같이 먹자고 하던데 몇 시에 퇴근하세요?
저요? 오늘 정상 퇴근이라 여섯 시면 퇴근해요.
잘 됐네요. 오늘 밖에서 저녁 먹어요. 오빠가 그러던데 주말에 장도 안 봐서 집에 먹을 것도 없다면서요.
그렇긴 해요. 그런데 저녁 먹는 걸 왜 그이가 저한테 직접 안 물어보고 아가씨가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가 얘기하든 그게 뭐 중요한가요? 오빠 일하느라 바쁘니까 제가 약속 잡은 김에 언니한테 대신 얘기해주는 거예요.
아가씨가 그이한테 연락했어요? 오늘 저녁 외식하자고요?
아니요. 오빠가 뭐 먹고 싶은 거 있냐고 연락 왔던데요?
네, 저한테는 연락 안 했던데요.
뭐 새언니 일하느라 바쁘니까 연락 안 했겠죠. 근데 새언니 누구한테 먼저 연락한 게 뭐 그렇게 중요하다고 이렇게 따지고 들어요?
따지는 게 아니고요. 같이 살면서 저녁 챙겨주는 저한테는 안 물어보고 아가씨가 저한테 연락해서 알려주는 게 좀 웃기잖아요.
별게 다 웃기네요. 그래서 새언니 같이 저녁 먹을 거예요? 안 먹을 거예요?
당연히 같이 먹죠. 저 혼자 집 가서 밥 먹을 순 없잖아요.
그럴 수도 있죠.
네, 아가씨 뭐라고요?
아니에요. 아무튼 퇴근하고 미니 엄마네로 오세요.
또 미니 엄마네 간다고요? 저는 닭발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매번 거기에 가야 해요.
오빠랑 저는 닭발 엄청 좋아하는 거 알잖아요. 새언니 한 명 때문에 우리가 먹고 싶은 것도 양보하면서 못 먹어야 돼요?
그런 건 아니지만 매번 같이 먹을 때마다 아가씨 좋아하는 것만 먹으러 가잖아요.
그게 싫으면 새언니는 같이 안 먹으면 되죠. 뭐가 그렇게 불만이에요?
하, 정말 알겠어요. 퇴근하고 미니 엄마네로 갈게요.
오빠 진짜 맛있지? 나는 숯불 닭발은 미니 엄마네보다 더 맛있는 곳을 못 봤다니까.
있잖아. 춘천에 그 조약돌에 구워 먹었던 닭갈비집 거기서 닭갈비랑 닭발 먹고는 세상 최고 닭발이라고 아주 극찬을 했었잖아.
아, 맞다. 거기 진짜 맛있었는데. 아, 생각하니까 또 가고 싶다.
그래, 가고 싶으면 가면 되지.
진짜? 그럼 오빠, 우리 이번 주말에 춘천 놀러 갈까?
좋지, 너 주말에 데이트 약속 없어?
약속? 에이, 있어도 취소하면 되지. 오빠랑 오랜만에 드라이브도 하고 맛있는 닭발도 먹으러 가는데 그까짓 데이트가 뭐가 중요하다고.
너 그러다가 정말 차인다.
차이기는 무슨, 내가 차면 찼지 차일 일은 없거든요.
하긴 내 동생 미모면 감히 어떤 놈이 찰 생각을 하겠어?
자기야, 이번 주에 우리 영화 보러 가기로 했잖아.
아, 맞다. 우리 영화 예매해뒀지. 근데 영화야 취소하고 다음에 보면 되잖아.
아니, 그래도 벌써 예매까지 해둔 건데 우리 약속이 먼저잖아.
우리 약속? 아니, 새언니 어차피 춘천 가는 거 새언니도 따라올 거잖아요. 무슨 제가 오빠 뺏는 것처럼 내 약속 네 약속 구분하는 거예요?
아가씨, 그게 아니라 매번 셋이 이렇게 만나서 먹고 놀고 하는데 저희들만의 시간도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춘천 가는 것도 둘이서 얘기하고 갑자기 정한 거지. 저한테 안 물어봤잖아요.
그래서 새언니는 같이 안 갈 거예요? 새언니 없이 오빠랑 간만에 둘이 데이트하면 저야 너무 좋죠.
네.
사실 새언니랑 결혼하기 전에는 오빠랑 단둘이서 영화도 자주 보러 다니고 맛집도 엄청 다녔었는데 결혼한 후로는 둘이 놀 기회가 없잖아요.
그거야 당연히 결혼했으니까 오빠는 저랑 같이 있어야죠.
어머, 오빠가 새언니 거도 아니고 왜 새언니랑 같이 있어야 해요? 웃긴다 정말.
둘 다 그만해. 두 사람은 만나기만 하면 쓸데없는 걸로 말싸움하고 그래. 그리고 자기도 그래. 오랜만에 기분 전환할 겸 놀러 가자는 건데 왜 가기 전부터 태클 걸고 그래?
태클? 무슨 태클을 걸었다고 그래. 먼저 한 약속이 있는데 마음대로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아가씨랑 춘천 간다고 하니까 그런 거지.
그래서 자기는 춘천 안 갈 거야?
어? 난 닭발 좋아하지도 않고 꼭 보고 싶어서 기다렸던 영화인데 취소하고 싶지 않아.
그래, 그럼 혼자 영화 봐. 나랑 여신은 춘천 놀러 갔다 올 테니까.
뭐? 나랑 영화 보는 게 아니라 아가씨랑 춘천을 가겠다고?
당신은 춘천에 닭발 먹으러 가기 싫다며?
내가 가기 싫다고 하면 자기도 안 가고 나랑 영화 보러 가야 하는 거 아니야?
내가 왜? 난 영화 보는 거 보다 춘천 가서 닭발 먹는 게 좋은데.
그래, 맘대로 해.
아싸, 오빠랑 간만에 단둘이 데이트하네. 완전 좋아. 새언니 영화 재밌게 봤어요?
네, 혼자 아주 재밌게 봤어요. 오빠는 또 뭐 하길래 연락 한 번 없고 아가씨가 전화했어요?
새언니 매번 똑같은 질문 지겹지도 않아요? 누가 연락하든 그게 뭐가 중요하다고 연락할 때마다 이래요?
아, 됐고 아가씨 언제 도착하세요?
어딜 도착해요?
집 말이에요. 벌써 일곱 시 넘었는데 저녁 어떻게 할 건지 알아야 저 먼저 먹을지 아니면 그이 오면 같이 먹게 기다릴지 결정을 하죠.
아, 새언니 그냥 혼자 드시면 돼요.
왜요? 많이 늦을 것 같아요?
아니요. 늦는 게 아니라 우리 오늘 서울 안 가요. 오랜만에 나왔는데 바로 집에 가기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춘천에서 하루 자고 갈 거예요.
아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저 혼자 두고 둘이 자고 온다고요?
네, 새언니가 같이 안 오겠다고 한 거잖아요.
그거야 당일치기로 닭발만 먹고 오는 걸로 알았으니까 같이 안 간다고 한 거죠. 이렇게 하루 자고 오는 건 계획이 없었잖아요.
무슨 큰일도 아니고 스케줄이야 변동될 수 있죠. 그리고 우리가 무슨 불륜도 아니고 오빠 동생이 같이 놀러가서 하루 자고 오는 걸 가지고 왜 호들갑이에요?
호들갑이 아니고요. 기본 예의죠. 아무튼 알겠어요. 어쨌든 오늘 안 온다는 거니까 저 혼자 저녁 먹을게요. 그리고 그이는 왜 전화를 안 받아요?
운전하고 있느라 못 받은 거죠. 할 말 있으면 그냥 저한테 연락하세요. 제 욕하는 거 아니면 굳이 오빠한테 연락해서 말할 필요 없잖아요. 왜요? 오빠한테 따로 제 흉이라도 보려고요?
흉은 무슨? 알겠어요. 그만 끊어요. 저는 저녁 먹어야겠네요.
자기야, 오늘 친구들 만나기로 한 거 안 잊었지?
당연히 기억하고 있지. 일곱 시에 형식이네 가게로 가면 되는 거지?
맞아. 퇴근하고 이따가 봐.
알겠어. 근데 오늘 누구누구 오는데?
형식 오빠네 부부랑 선영이네 부부. 이렇게 보기로 했어.
웬일로 선영이네 오냐?
시어머니가 아기 봐준다고 나가서 놀다 오라 했다고 허락받았대. 완전 신났더라고.
뭐 오랜만에 얼굴 보겠네. 알겠어.
야, 뭐냐? 우리 부부 모임 아니었어?
아, 몰라. 진짜 짜증나. 아니, 아가씨 부른다는 말도 없었는데 왜 온 거냐고.
참 한결같다. 한결같아.
그게 무슨 말이야?
저 두 사람 얘기하는 거잖아. 솔직한 말로 누가 너랑 네 남편을 부부로 보겠냐? 모르는 사람이 보면 저 두 사람을 부부나 애인으로 볼걸.
안 그래도 열받는데 왜 너까지 긁고 그래?
야, 화내지 마. 임신했는데 화내면 아기한테 안 좋아.
그래, 참자. 참아.
근데 진짜 너 시누이 오는 거 몰랐어?
그래, 나한테 얘기도 안 했다니까. 무슨 당연히 약속했던 마냥 자연스럽게 와서 왔는데 나도 놀랐어.
둘이서만 얘기했는가 보네.
뭐 새삼스럽지도 않네. 매번 무슨 일 있으면 저 인간 내가 아니라 아가씨한테 연락한다니까. 그럼 그걸 아가씨가 나한테 전달하고.
그게 뭐야? 너무 이상하다?
나도 처음에 너무 이상해서 한 집 사는 나한테 그냥 말하면 될걸. 왜 굳이 아가씨 통해서 얘기하냐 몇 번이나 따졌는데 옛날부터 아가씨랑 자주 연락하고 대화하던 버릇이라 그게 편하대.
아니, 아무리 편해도 결혼했으면 달라져야지.
백날 얘기해도 씨알도 안 먹혀. 이제는 나도 포기했어.
근데 너 그거 알아?
뭐?
너 결혼하기 전에 엄청 크게 싸워서 헤어진 적 있었잖아.
우리 헤어지고 나 열받아서 호주 가 있었을 때 말하는 거야?
그래, 너 나가 있는 동안 네 남편 여동생 집에서 거의 두 달 정도인가 지냈을걸.
나 그 얘기 처음 듣는데. 잠깐만. 아가씨 그때면 원룸 살 때인데? 아니 멀쩡한 집 내버려두고 그 좁은 원룸에서 둘이 두 달이나 지냈다고.
그래, 그때 네 남편 힘들다고 거의 하루가 멀다 하고 술 마실 때마다 제가 데리러 왔잖아.
뭐 여동생이 오빠 챙기는 건 그럴 수 있지.
웃기네. 너도 진심으로 그 말한 건 아니지? 단순히 여동생이 오빠 챙기는 거였으면 내가 말을 꺼냈겠냐?
그래, 그렇지.
지금이야 지난 얘기고 하니까 말하는 건데 그때는 정말 가관이었다. 하는 꼴은 거의 새로 생긴 여자친구였어. 너랑 헤어지고도 잘 헤어졌다고. 인정머리 없이 뒤도 안 돌아보고 출국했다느니 다시는 만나지 말라느니 아주 난리였거든.
내 그럴 줄 알았어. 헤어진 것도 아가씨 영향이 컸는데 참 웃긴다.
그때 왜 헤어졌는데?
무슨 데이트 때마다 지 여동생이랑 같이 나온다고 하고 어떤 때는 우리 약속 깨고 여동생이랑 놀러 가야 한다 뭐 해야 한다. 맨날 여동생을 입에 달고 사는데.
어떤 여자친구가 나보다 여동생 더 챙기는 남자를 좋아하냐?
우와, 그 정도면 그냥 연인 사이 아니냐?
그리고 나랑은 주말에 놀러가도 잠은 집에 가서 자야 된다고 외박 한 번 안 하던 남자가 자기 여동생이랑 놀러가면 계획에도 없던 외박을 하고 어떨 땐 이박 삼일씩 있다가 오고 휴가도 거의 여동생이랑 놀러갈 때만 썼어.
그랬었구나. 결혼 전부터 심각했네.
그러니까 한두 번도 아니고 내가 그 꼴을 참을 이유가 없지. 그래서 헤어졌던 거야.
아무튼 너네 헤어졌을 때 맨날 술자리 와서는 오빠 챙긴다고 같이 술 마시고 갈 때 꼭 팔짱 끼거나 허리에 팔 두르고 무슨 연인 마냥 그렇게 가는데 가관이더라. 봐봐, 지금도 똑같잖아. 야, 어딜 봐서 저 두 사람을 남매로 보겠냐?
나도 정말 그게 너무 걱정이야. 둘이 사이 좋은 것까지는 좋다 이거야. 근데 남매 사이가 좋아도 너무 좋으니까 말이야. 매번 무슨 일 있으면 아가씨 통해서 내가 전달받는 것도 웃기고 그런 걸로 한마디 하면 무슨 시누이를 질투하냐 그러고 내가 꼭 사이좋은 남매를 이상한 눈으로 보는 것처럼 매도하니 더 얘기를 못 하겠더라니까.
근데 너뿐만 아니라 다 그렇게 생각해. 무슨 서른 넘은 남매가 원룸에서 두 달이나 같이 살고 오빠가 결혼까지 했는데도 술만 마시면 저렇게 손잡고 허리 감싸고 기대고 그러냐? 쟤들이 한참 이상한 거지.
그치? 하, 정말 미치겠다. 내 상식으로는 저런 행동이 너무 이해 안 되거든. 애 낳고도 저러면 나 정말 못 살 것 같은데.
참 너도 큰일이다. 네 남편이랑 잘 얘기해봐. 애 낳았는데도 너랑 애는 나 몰라라 하고 여동생이랑 놀러 다니고 둘이 저 모양으로 행동하면 그거 큰 문제잖아.
그래야겠지. 애 낳기 전에 제대로 얘기해야겠다.
그래, 최대한 좋게 잘 얘기해봐. 잠깐만. 야, 쟤들 지금 임신한 너 내버려두고 가는 거야? 저게 남편이냐? 보는 내가 속 터진다.
냅둬. 말해봤자 우리 입만 아파.
새언니, 언니 정말 웃기네요.
갑자기 왜 그러세요, 아가씨?
우리 오빠한테 나랑 만나고 연락하는 거 싫다 했다면서요?
그이가 말을 또 그런 식으로 옮겼어요.
옮기긴 뭘 옮겨요. 결혼 전부터 그렇게 우리 사이 갈라놓으려고 난리치더니 결혼하고도 똑같네요, 정말.
아가씨, 방금 그 말은 오히려 내가 할 말이네요. 이제 오빠 결혼해서 제 남편인데도 결혼 전처럼 그렇게 세상에 둘밖에 없는 것 마냥 지내려고 하는 게 잘못된 거 아닌가요?
아니, 사이좋은 남매가 뭐 그렇게 나쁘다고 연락도 못하게 해요? 새언니가 뭔데요?
저 아가씨 오빠랑 결혼해서 한 침대 쓰는 사람인데요. 그리고 술 마시고 집에 안 오고 여동생 집에서 자겠다는 남자랑 그런 오빠를 집에 안 보내는 아가씨가 정상이에요.
그게 뭐 어때서요? 얼마나 새언니가 들들볶고 사람 괴롭혔으면 집에 가기 싫어서 동생 집에서 자겠어요.
뭐라고요? 남들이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남들이 뭐요? 뭐라고 하는데요?
두 사람이 연인 사이고 제가 그 사이에 꼽사리 낀 것 같대요. 이게 말이 돼요?
뭐 관계만 좀 다를 뿐이지. 오빠랑 나 사이에 새언니가 방해꾼으로 끼어든 건 맞죠?
이게 말이야 똥이야? 나이 서른 넘어서 결혼한 남자가 집이 아니라 여동생 집에서 자고 둘이서 여행 가서 밖에서 자고 오는 게 말이 돼요? 아가씨 남자친구는 뭐라고 안 해요?
내가 우리 오빠랑 같이 놀러가고 지내는데 왜 뭐라 해요? 그리고 뭐라 하면 헤어지면 되죠.
네, 정말 기가 막히네요.
아무튼 우리는 혈육이에요. 언니는 남이고. 그런 주제에 감히 오빠랑 나랑 인연을 끊게 만들려고 중간에서 이간질을 해요? 새언니 미쳤어요?
아가씨 말 조심하세요. 임신한 새언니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에요? 그러는 아가씨는 지금 제정신이에요?
제정신이죠. 그러니 이렇게 남매 사이 갈라놓으려는 새언니한테 바른말 하잖아요.
바른말, 바른말이 다 죽었네. 내가 진짜 임신만 안 했어도.
뭐? 임신 안 했으면 어쩔 건데. 무슨 임신한 걸로 우리 오빠 발목이라도 잡게? 그리고 그게 우리 오빠 씨인지 어떻게 알아? 오빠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잠자리도 몇 번 안 하는 것 같던데.
뭐라고? 미친 거 아니야? 우리 성생활을 왜 두 사람이 얘기하는 건데?
너랑 잠자리가 별로였나 보지. 그러니 나한테 하소연하려고 말한 거 아니겠어?
정신 나간 남매네. 내가 다시 받아주는 게 아니었어.
받아주기는 우리 두 사람 사이 질투하지 말고 못 참겠으면 갈라서던가. 어차피 우리 오빠랑 혼인신고 안 했잖아.
아예 헤어지라고 고사를 지내질 그래.
어머 몰랐어? 고사 벌써 지냈는데 몰랐나 봐. 근데 끈질기게 아직도 같이 살더라.
정신병자들, 왜 내가 헤어지면 둘이 살림이라도 차리게?
우리가 살림을 차리던 말던 네가 뭔 상관인데. 남매가 굳이 따로 살림 차릴 필요가 뭐가 있냐? 같이 살아도 전혀 문제 안 되거든.
그래, 네 오빠 너 가져라. 도저히 찝찝하고 더러워서 같이 못 살겠으니까 너 가져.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남편과 시누이 관계 때문에 스트레스가 심했던지 결국 저는 유산을 했습니다. 결혼은 했고 살면서 아이 낳으면 두 사람 사이는 멀어지고 가정에 충실하겠지 기대했었는데 아이까지 이른 마당에 남편과 계속 살 이유가 없겠더라고요. 어차피 혼인신고도 하지 않아서 서류상 정리할 것도 없어서 그대로 갈라섰습니다. 처음에는 소송을 할까 했지만 남편이 집을 위자료로 주고 나가겠다고 해서 구질구질하게 싸우면서 만나느니 집 받고 연락 끊는 게 정신건강에 좋겠더라고요. 친정 부모님도 얘기를 들으시고는 잘 헤어졌다고 하시네요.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남매 때문에 정신적 충격이 너무 크다 보니 당분간 다른 사람 만날 엄두가 안 나네요. 혹여라도 새로운 연애를 하게 된다 하더라도 여동생이나 누나 있는 남자는 거를 것 같네요.